도트 심하게 아프네.
後輪からエーテルの高まりを感じます。
아니 저런. 그래서 나도 일어나긴 일어났는데요. 내가 여기 일어나도 되는지를 잘 여기가 아니야! 후림참 은탱크한테 주고, 우와. <laughs> 신소일 스트라이크. 자, 아니 저기요 탱커님들, 너네 둘이 거기 있으면 안 돼. 잠깐만, 나 죽는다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전기 멀리, 그리고 아, 저기요 불. 저런 갔군. 아, 맞다 맞다. 폭발 맞으면 됩니다. 뻥. 그렇지.
죽었어!
죽었어. 그냥 죽었어. 아무런 말도 없이 그냥 사망했어. 탱커야 부탁한다. 오케이. 우와, 다 사라졌어. 잠깐만, 전기 먼저 나와.
야, 한 명 죽었어!
전기 쪽으로 넉백 당하고요. 그 다음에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서 내가 불 대상자니까 밑으로 내려갑시다. 하나. 자, 그 다음 <laughs> 여기 두 개가 왔는데요? 여기 두 개가 왔는데요? 우리는 다 여기로 가면 됩니다. 근데 누군가가 또 왔어. 빛은 여기 오면 안 된다고 했잖아. 오케이, 나이스. 이러면 살겠지? 여기에서 하나, 꽝! 우와우와. 아, 맞네. 저게 있네. <laughs> 아, 저거 맞은 사람대로 나오니까. 빛은 한쪽이라고 했잖아. 저걸 사네? 오케이. 꽝, 이동. 하나, 둘. 아니, 여기다 깐 사람 누구야? 뭐야, 저기 안전지대여야 되지 않나? 시계 반대 방향으로 쭉쭉 이동하면서 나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쭉쭉 가면 되고. 여기 전지를 켜. 누가 떨어졌어. 아, 떨어진 게 아니구나. 아우, 여기에 빛의 상자가 왔군요. 저거는 탱밋으로도 못 살리는 거였구나. 그냥 바로 다 터지는 거였구나. 그러니까 빛의 상자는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내가 몇 번을 얘기를 해요. 여기 매크로에 나와 있잖아. 매크로에 나와가 있잖아.